힘들 때도 당연히 있겠지만 그 시기만 잘 넘어가시면은 또 금세 보상을 받듯이 뭔가가 하늘에서 뚝하니 나눠줘요. 그럼 뭐 부모님이 주시던 형제 자매가 주던 주변에서 지인들 댁에 뭐 지인들 덕분에 뭔가가 이루어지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하반기 우리 또 9월에서 12월까지 남은 달에 또 돼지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네.
우리 돼지띠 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신점으로 또 0점으로 딱 느꼈을 때 돼지띠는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으세요?
돼지띠들이요, 타고나기가 이제 뭐 먼 복 중에 뭐 5가지 복 중에 뭐 복을 타고났다 그랬잖아요. 돼지띠 분들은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재물복, 먹을 복, 입을 복 뭐 이런 거 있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 한두 가지는 타고난 분들이 참 많다. 그래서 조금 복 받은 띠다라고도 얘기를 해요. 자, 사람들하고 친화력이 정말 좋고요. 내가 좀 좋은 거는 내가 열심히 막 하지 않아도 받을 복 같은 게 있어요, 돼지띠들은. 그래서 힘들 때도 당연히 있겠지만 그 시기만 잘 넘어가시면은 또 금세 보상을 받듯이 뭔가가 하늘에서 뚝하니 나눠줘요. 그럼 뭐 부모님이 주시던 형제 자매가 주던 주변에서 지인들 댁에 뭐 지인들 덕분에 뭔가가 이루어지든 이렇게 좀 받을 복이 많은 친구들이 많은 자손들이다. 그만큼 주변을 아낄 줄도 알아요. 베풀 줄도 알아요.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또 많이 베푸기도 해요.
네.
그래서 돼지띠 분들이 내가 지려고 막 나만 지려고 나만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이렇게만 하지 않으시면 좀 죽을 때까지 재물은 너무 힘들게 살지는 않아요. 근데 초년에 조금 고생하셨던 분들, 이제 20, 30대 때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좀 안 됐어요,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40, 50대가 돼 가면은 그렇게 고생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기도 하죠.
돼지띠 분들이 뭔가 돼지라는 동물을 생각하면 욕심 많고 이럴 줄 알았는데 이분들이 타고난 복이 있는데 그걸 또 나눠줄 줄도 아는 그런 사람들이네요.
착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멋있는 분들이네. 돼지띠 분들이 선생님 그러면은 그래도 이렇게 좀 멋있고 좀 베풀기도 좋아하는 돼지띠 분들이지만 살아오면서 눈물 흘리는 날은 누구나 한 번씩 있잖아요.
당연하죠.
그쵸?
당연하죠.
이분들은 좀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눈물을 많이 흘렸을까요?
좀 돼지띠 분들이요, 그게 있어요. 좀 부모가 좀 일찍 들어가셨거나, 안 그러면 부모 손에서 좀 잘하지 못했거나, 안 그러면 좀 이복 형제가 있다거나, 가족 간에 조금 힘듦이 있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남들이 봤을 때는 별로 그렇게 힘들어 보이거나 아파 보이거나 하지 않는데 본인만이 약간 그런 게 있는 거지.
아. 응. 음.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을 좋아하는 띠이기 때문에 사람 때문에 가슴 아플 일들이 많아요.
음.
뭐 애인 자리, 배우자 자리, 거기에서 좀 나한테 상처 주는 일, 뭐 배우자가 바람을 폈어요.
음. 음.
안 그러면 애인이 내가 좋아하는 애인하고 잘 맞지 않아서 이혼하고 뭐 헤어졌어요.
음. 음.
막 이런 사람하고 관계성에 대해서 조금 힘든 일들이 있을 수 있는 띠가 또 돼지띠이고, 또 한 가지 사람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음. 음. 네네네.
사람을 좋아해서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어요.
음.
투자를 잘못했어요. 사람을 보고 투자를 한 거예요. 뭔가를 보고 투자한 게 아니라.
그러면 그걸 인해서 꼭 손실이 돼요.
음.
차라리 이제 돼지띠 분들은 집에다가 사놓고 집을 사놓고 땅을 사놓거나 집을 사놓거나 뭔가 이제 문서에다 묶어놓으면은 그게 결국에는 좀 잘 돼서 올 건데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빨리 판다거나 욕심을 낸다거나 안 그러면 엄한 데다가 좀 투자를 한다거나 그러면 꼭 금전의 손실이 있는 게 또 돼지띠이기도 해요.
네. 음. 아. 음. 음. 아.
그래서 한 번씩은 가닥가닥이 넘어져요.
아. 음.
그래서 돼지띠 분들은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내 것만 잘 주워 먹어도 돈 걱정 안 하고 삽니다.
음. 음. 아, 오케이.
네.
돼지띠 분들이 약간 좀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들었던 분도 많았겠네요.
<laughs>
약간 타고난 복도 많고 예쁘시고 또 멋지신 분들이 많은 만큼 주변에 이런 돼지띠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굉장히 좀 구설도 많이 따르고.
많아요. 많아요. 네, 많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인간구설도 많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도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인물이 좋은 분들도 많아요.
음. 음. 아.
그래서 팔방미인과들이 많아요. 뭐 예체능이면 운동이면 운동, 노래면 노래, 공부면 공부, 이거를 가지가지로 잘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주변의 시선은 뭐 시기, 질투 이런 것들 따라오는 친구들도 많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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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음.
어쨌든 그래도 하반기부터 좀 좋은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는데 돼지띠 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음. 음. 솔직히 돼지띠 분들이요, 제가 올해 초에 찍었는데 올 한 해는 돼지띠 분들 너무나 좋을 것이다 라고 제가 예상을 했거든요.
음. 음. 어. 음.
근데 좋으신 분들도 당연히 많았어요.
음.
선생님 진짜 이렇게 어려운 시국인데 저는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이런 분들도 많았고요.
음.
어떤 분은 아직 일이 안 풀렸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돼지띠 분들한테 올해는요, 황금해예요. 제가 봤을 때는 황금해예요.
어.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좀 돈이 덜 돌고 안 돌고 뭔가 했더라도 괜찮아요.
음. 음.
그리고 뭐 자녀를 출산하셨거나 아기를 낳았거나 안 그러면은 아기를 임신하셨거나 조금 늦은 임신을 하셨거나 이런 분들 또한 금전이 안 돌아도 자손이 생겼잖아요.
음. 음. 아, 그쵸.
그것 또한 천복입니다.
아.
부부의 사이를 엮어줄 자녀가 태어나고 돈을 왜 부부의 사이를 갈라놓는 자녀들도 있거든요.
음.
근데 올해 태어난 애기들은 괜찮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올해는 다 각자의 삶에 힘듦은 다 따로 있지만 이분들한테 2023년도는 살만한 해였다.
음. 음.
그래서 하반기까지도 마무리가 잘 될 것이다.
어. 음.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 오케이.
네.
근데 우리 돼지띠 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이런 댓글 달리실 거예요.
음. 음.
아, 선생님 분명히 좋다 했는데 왜 저는 이렇게 안 풀릴까요?
음. 음.
이런 분들은 오히려 이 상반기 지나서 하반기에 좀 늦게 운이 찾아오는 경우도 좀 있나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그 부분이 어디가 막혀 있고 어디가 왜 그랬는지를 알아야 돼요.
아. 음. 음. 아, 그래요?
예, 왜냐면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집안에 상문이 들었을 수도 있고요.
아. 네. 그쵸, 그쵸.
뭔가 부정이 탔을 수도 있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건 상담을 해서 이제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돼지띠는 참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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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케이. 그럼 선생님, 한번 나이별로 좀 여쭤보자면은 첫 번째로 이제 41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 네, 이분들은 좀 하반기에 좀 정확히 어떤 거를 좀 좋아 보이는지.
음. 네. 네. 이분들이요, 사실은 그 운이 있어요.
음. 음.
이제 뭐냐, 로또 맞을 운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대박날 운, 귀인 들어오는 운, 나한테 천복을 받을 수 있는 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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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그 운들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뭐 회사를 옮겼거나 뭐 집을 매매했거나 뭔가 문서를 쓰고 뭐 변동을 했거나 새로운 사람과 일을 시작했거나 하면은 좋아질 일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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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희망을 많이 가지셔도 됩니다.
좋네.
네.
그러면은 우리 이 돼지띠 분들 좀 젊으신 나이에도 불구하고 좀 많은 금전을 좀 벌 수 있는 그런 시기다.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직장 다니는 분들이 사업으로 전향을 한다든지, 내가 뭐 투잡으로 뭐 다른 거를 한다든지, 뭐 문서를 조금 무리하게 샀는데 선생님 좀 걱정스러운데 괜찮을까요? 괜찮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가장 많이 보는 우리 나이대죠.
네.
우리 53세이신 우리 돼지띠 분들. 네, 이분들은 또 하반기에 좀 어떤 분을 기대해봐도 좋을지.
네. 자, 53세 분들이 올해 변동수들이 많았을 거예요. 움직이는 변동수들, 문서의 움직임, 그 다음에 사람하고의 변동, 이별 변동수들. 그래서 이분들이 상반기에는 조금 어지럽고, 이별수가 들어와서 가슴도 아팠을 거고, 그 다음에 문서가 팔리지 않아서 답답했을 거고, 이런 운들이 굉장히 조금 많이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새로 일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진행이 안 되는 것처럼, 앞으로 전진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분들도 계셨을 거고, 근데 이분들이 하반기로 넘어가면서부터 솔직히 좋은 운기예요. 맥혀있던 것들이 좀 뚫려지는, 속이 조금 막혀있던 것도 속이 좀 뻥하니 뚫려지는 운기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안내가 또 좀 골치 아팠던 거, 생각을 내가 고민스럽다, 이게 빨리 해결돼야 되는 것들이 하나하나씩 풀리기 시작하는 운이 될 것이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풀렸어요. 좀 풀렸다. 아, 이제 좀 살만하다 해서 더 이상 욕심을 내시면 안 돼요. 돼지띠 분들은 항상 욕심내가지고 곱절로 힘들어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거기까지만 만족을 하시고, 인간이 하나가 만족이 되면 두 개, 세 개를 바라게 되어 있어요.
그럼요.
누구나 그래요.
그럼요.
근데 거기서 올해는 조금 좀 자제하시고, 하나 살 거 하나만 끝내고 두 개, 세 개는 안 하시는 게 좋다.
안 하셔야 그다음 또 마지막 나이는 우리 65세 돼지띠 분들. 네.
네.
이분들도.
몸이 좀 몸수 걷어주는 게 좀 좋아져요. 그리고 이분들도 좀 생체 리듬이라 그럴까요? 활기가 좀 돋아요.
아.
그러니까 조금 내가 몸 때문에 힘들었어요, 아팠어요, 그 다음에 좀 그랬어요.
네.
이분들이 조금 팔팔팔 뛰어다니는 형국.
음.
기운이 좋아져요. 그래서 뭐 여행을 간다거나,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여행을 간다거나, 사람들하고 뭐, 어딜 간다거나, 돌아다닌다거나, 안 그러면 새로운 애인이 <laughs> 여기서 애인이 생긴다거나, 안 그러면 뭐 같이 누가 나한테 관심을 갖는 사람이 생긴다거나, 이렇게 운기가 조금 좋아지는 시기예요.
음. 음. 오, 이 시기에. 네. 오, <laughs> 좋네요.
그런 식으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더 좋으세요.
전반적으로 돼지띠 분들 이게 전체 운으로 봐서도 그렇고 나이별로 이렇게 조금 들어가서 봐도 다들 그래도 하반기에 좀 더 운기가 좀 많이 필 수 있는.
네. 네. 네, 맞습니다. 금전이 돌아요. 또, 돼지띠 분들의 특징적인 것들이 올해는 금전이 돈다.
좋네요. 금전이 돈다.
돈다. 예. 제일 좋죠.
좋네요, 선생님.
이제 좀 복 터지는 시기 왔으면 좋겠고요.
네.
마지막 돼지띠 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굉장히 성실하신 분들이 많아요. 돼지띠 분들이.
음,
성실하시고 밖에 나가서는 성실한데 집에 와서는 좀 게으르다 이런 말 얘기 나오거든요.
음,
그만큼 밖에 나가서 열정이 굉장히 많이 쏟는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항상 늘 건강 조심하시고 돼지띠 분들이요 다칠 일들이 좀 있어요. 뭐 팔 다쳐요, 허리 다쳐요, 뭐 팔꿈치 다쳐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고 에너지가 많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활동량 때문에 더 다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올해 자체는 본인들이 좀 뭐 기운이 뭐라 그럴까 돋아 솟아오르는 기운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작년보다는 올해가 낫고 올해보다는 내년이 나을 수 있다.
음, 음, 음.
돼지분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열심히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